요서, 요서.
잘 물리놨네.
이래가지고 돈 받겠나?
이를 안 다물고 있는 것 같다. 언니야. 가만히 뒤쪽으로
돼지가 좀 과묵한 편이다. 돼지가 좀 과묵한 편이다.
얼른 하고 떡 좀 썰어갖고 저 삼트랙 사람들 주고 하자.
응, 그래. 응, 맞나? 우리 기원제 지낸다 아이가.
시작이야. 얼른 하자. 네, 사장님 신발만 갖고 와.
정문아! 정문아!
예.
나도
돈 얘기 맞네.
내 2만 원.
우리 게 없다 이거. 아무것도 없다 이거.
오늘 예총 많아서 내가 하려고. 챙겨갖고 날라려고.
아.
외국으로 나가야지.
지금 일단.
자, 이왕 그냥 우리가 그냥 뭐 평상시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그런 뭐 원래는 좀 뭐 이렇게 뭐 생략할 건 생략하고 이렇게 넘어가도 되지만은 그래도 우리 삼락의 우리 뭐 안전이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시작하는 거 1년에 한 번밖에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될 수 있는 최대한 우리가 마음과 몸을 정성을 다해가지고 이 제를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개회로 지금부터 2016년 병신년 삼락인라인 동호회 안전기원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거행하고자 하는 본 행사는 어떤 종교적 의식 행사가 아니며 오로지 삼락의 발전과 안전을 위한 행사이므로 종교적 의미를 결부시키지 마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강신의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자, 강신의식이란 모든 신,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 부처님, 요 앞에 있는 용왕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신을 말합니다. 우리 제주이신 회장님 앞으로 나오세요.
저쪽에 아니. 괜찮지?
유세차 병신년 4월 2일 길일을 택하여 삼락인라인 동호회 회원들이 삼락 인라인장에 모여 재능을 주시고 천지 열정을 주셔서 이 시간 인라인 동호회 회원들이 함께 모여 안전기원 행사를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좋은 환경과 여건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사를 위해 수고하신 모든 손길들을 기억해 주셔서 복에 복을 더해 주시고 이런 행사를 통하여 모든 회원들이 우애와 사랑이 한층 더 두터워지게 하시고 몸과 마음이 건강할 수 있도록
회장님 이제 들어가시면 되고요. 자, 청원은 첫 잔 올리셨고, 그 다음 아헌으로 우리 신상호 위원장님이 또 잔 한번 올리겠습니다.
인라인 동호회들 다 행복하고 안 다치게 해주이소.
했네. 자, 다음.
아야, 또 있어, 또 있어. 아, 그랬다.
해외에서 온 기린들 인사하시다.
예, 빨리, 내가
아니요.
여기에 속한 사람 내밖에 없어.
요까지만 갖고 저 요 위에 도로
내 혼자 자빠지게라.
꼽는다.
자빠지지 말라고.
장군님.
고사 지내는 거는 신사장 위해서 고사 지내는 거네.
아니, 여성 대표가 대사가 있다 카이게네.
아, 무슨 뭘 많이 꼽습니까? 의장님, 그 다음에 손학수 부회장님, 그리고 우리 저기 회장님 쌍우님하고 우리 이춘자 회원님, 우리 여성 회원님들이 또 우리 총무가 해야 할 일을 매주 일요일 되면 합니다. 제가 특별히 부탁해가지고 우리 여성 회원님들한테 박수 한번 부탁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일요일 날 뭐 특별하게 어떤 먹거리가 준비 안 될 때는 제가 또 따로 우리 저기 특히 저 우리 저 누구야, 갑자기 이름도 생각 안 난다. 최명옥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음식이 없으면 떡을 이렇게 또 따로 준비를 하니까, 예, 항상 일요일 날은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몸도 즐겁고 입도 즐겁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나오시면 돼요.
지도 즐겁고 지도 즐겁고.
예? 예, 그렇습니다. 지도 즐겁답니다.
아, 뭐예요?
자, 제가 이 정부가 이제 전달사항은 이제 우리가 봄도 되고 어떤 이런 우리 삼락에서 이런 것보다도 이제 좀 외부로도 이렇게 봄나들이 겸 이런 걸 한번 생각하고 있는데, 아마 우리 기술 이사님께서, 우리 감독님께서 아마 그 부분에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릴 겁니다. 예, 앞으로 나오십시오.
갑자기 또 나오라 그래.
아니 뭐 우리가 대회가 곧 이거 영암대가 있는데 잡혀 있는 게 우리 확실히 거기 한번 갈 건지 그거 한번 의논 드려 보려고 해요. 그리고 나서 추후로 제가 말씀드리게 됩니다.
예,
그래, 내가 10년을 그래 지냈다니까.
저희들이 매년 한 두 번 정도는 나들이를 하지 않습니까? 대략 새만금하고 전주 이렇게 대략 정해져 있는데, 그거는 딱 짜여져 있는 일정이고 언제든지 우리들이 갈 수 있는 데니까 이번에는 새로운 데를 한번 가보자고요. 영암이 F1 경기장인데, 자동차 경기장인데, 그 트랙이 뱅크 트랙이 아니고 한 바퀴 둘레가 5.6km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크로스 할 일은 전혀 없습니다.